5월 1일 토요일 새벽 만나 예배입니다. 다 함께 찬송가 85장 구주를 생각만 해도 함께 찬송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85장 구주를 생각만 해도 함께 찬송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주를 생각만 해도 이렇게 좋거든 주 얼굴 배울 때야 얼마나 좋으랴. 만민의 구주 예수의 귀하신 이름을 천지에 있는 이름 주 비할 데 없도다. 참 회개하는 자에게 소망이 되시고 구하고 찾는 자에게 기쁨이 되신다. 예수의 넓은 사랑을 어찌 다 말하랴. 주 사랑 받은 사람만 그 사랑 알도다. 사랑의 구주 예수여 내 기쁨 되시고 이제로부터 영원히 영광이 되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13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13장 1절에서 13절까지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구약성경 672면에 있습니다.
역대하 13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로보암 왕 18째 해에 아비야가 유다의 왕이 되고 예루살렘에서 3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미가야요 기브아 사람 우리엘의 딸이더라. 아비야가 여로보암과 더불어 싸울세 아비야는 싸움에 용감한 군사 40만 명을 택하여 싸움을 준비하였고 여로보암은 큰 용사 80만 명을 택하여 그와 대진한지라. 아비야가 에브라임 산중 스마라임 산 위에 서서 이르되 여로보암과 이스라엘 무리들아 다 들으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소금 언약으로 이스라엘 나라를 영원히 다윗과 그의 자손에게 주신 것을 너희가 알 것 아니냐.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신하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일어나 자기의 주를 배반하고 남봉꾼과 잡배가 모여 따름으로 스스로 강하게 되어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을 대적하였으나 그때 르호보암이 어리고 마음이 연약하여 그들의 입을 능히 막지 못하였었느니라. 이제 너희가 또 다윗의 손으로 여호와의 나라를 대적하려 하는도다. 너희는 큰 무리요 또 여로보암이 너희를 위하여 신으로 만든 금송아지들이 너희와 함께 있도다. 너희가 아론 자손인 여호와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쫓아내고 이방 백성들의 풍속을 따라 제사장을 삼지 아니하였느냐. 누구를 막론하고 어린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7마리를 끌고 와서 장립을 받고자 하는 자마다 허무한 신들의 제사장이 될 수 있도다. 우리 하나님이 이르시니 매일 아침 저녁으로 여호와 앞에 번제를 드리며 분향하며 또 깨끗한 상에 진설병을 놓고 또 금 등장대가 있어 그 등에 저녁마다 불을 켜나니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계명을 지키나 너희는 그를 배반하였느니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사 우리의 머리가 되시고 그의 제사장들도 우리와 함께하여 전쟁의 나팔을 불어 너희를 공격하느니라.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와 싸우지 말라. 너희가 형통하지 못하리라. 아멘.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참 좋으신 주님의 평강이 토요일 새벽 만나 예배를 드리시는 모든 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오늘 르호보암 왕의 아들인 아비야 왕이 남유다의 왕이 되는 부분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아비야 왕에 대한 평가는 이 역대 하에 기록되고 있지 않는데요. 열왕기 상을 보면 이 아비야 왕이 어떤 왕인지에 대한 평가가 함께 기록되어 있습니다.
열왕기상을 보면 이 아비야 왕이 그 아비의 그러한 악을 따라 행했던 왕이었다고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면요, 이 아비야 왕이 정말 악한 왕이 맞는가라는 의문이 들 정도로 하나님에 대한 그러한 말들을 하고 하나님의 언약, 또 하나님의 백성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부분들을 볼 때 과연 악한 왕이 맞는가라는 생각들을 해보게 됩니다. 이 역대 하에서는 기록이 되어 있지 않지만 열왕기상에서는 분명히 악한 왕이라고 했는데 어떠한 심경의 변화가 있었기에 이 아비야는 악한 모습보다 선한 왕 같은 모습들을 나타내고 있을까요? 그 많은 학자들은 또한 열왕기 상의 내용들을 살펴볼 때 이 아비야 왕은 북이스라엘과의 전쟁 가운데에 그러한 어려움 가운데에 그러한 힘겨움 가운데에 하나님을 바라보게 된 사람으로 묘사를 하고 있음을 우리는 살펴볼 수 있습니다. 3절에서도 그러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3절 저희가 함께 봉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비야는 싸움에 용감한 군사 40만 명을 택하여 싸움을 준비하였고 여로보암은 큰 용사 80만 명을 택하여 그와 대신한지라. 아멘. 싸움 자체가 되지 않는 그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바라보게 됩니다. 이 남유다에서는 40만 명의 군대가 있던 것입니다. 40만 명도 적은 인원은 아니죠. 굉장히 많은 인원인데 북이스라엘은 더 많은 인원을 준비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남유다는 40만 명이었지만 북이스라엘은 80만 명이라는 정말로 어마어마한 군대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한 군대 앞에 너무나도 열세한 그러한 상황 가운데에서 이 아비야는 하나님께 나아갔던 사람이지 않았을까라는 그러한 생각들을 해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생각은 저희들의 삶을 돌아봐도 어렵지 않습니다. 저희들도 하나님을 찾는 모습이요, 너무나 일상적이고 평안함 가운데 하나님을 찾는 것보다 너무 힘들고 어렵고 마음이 정말 낙심되는 그러한 순간 가운데에 하나님을 찾는 우리들의 모습들이 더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한 모습처럼 오늘 아비야도 너무나 힘겹고 너무나 어려운 상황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찾았고요. 그런 하나님을 찾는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을 감동시켰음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과거 이스라엘의 역사를 봐도 그러한 모습들이 주로 등장했음을 저희들은 알 수 있죠. 사사기 말씀들을 살펴만 봐도요, 그들은 일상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잊고 살다가요, 너무나 힘들고 어렵고 외세의 침략 가운데에 하나님께 부르짖었던 그들의 모습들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어려운 순간 가운데 하나님께 부르짖었고 그러한 부르짖음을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셨던 사건이 사사기에 계속 반복되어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러한 모습과 같이 오늘도 아비야는 그러한 어려운 순간 가운데에 너무나 급박한 상황 가운데에 하나님께 나아갔고 그러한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을 감동시키셨고 이러한 고백들을 하게 만드셨음을 우리는 살펴볼 수 있습니다. 저희들도 이러한 순간들을 많이 경험하죠. 근데 그러한 순간들을 많이 경험하다 보면 저희들의 마음 가운데에 일종의 신앙적인 부끄러운 마음들이 생기게 됩니다. 어떠한 부끄러운 마음이냐면 내가 너무 힘들 때만, 내가 너무 연약할 때만 하나님을 찾는 게 아닌가? 이래도 되는 것인가? 내가 사사기 말씀을 볼 때나 이러한 여러 가지 말씀들을 볼 때 연약함 가운데에서만, 힘들 때만, 아플 때만 부르짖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볼 때에 아, 왜 이렇게 어리석을까? 아, 왜 평소에 하나님을 찾지 않을까? 왜 평소에는 하나님을 멀리하다가 그때서만 하나님을 찾는 것일까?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딱 그 모습이 내 모습이지 않는가? 라는 생각을 할 때가 없으십니까? 저는 그러한 생각들을 해보게 될 때가 참 많이 있던 것 같습니다. 내가 너무 연약할 때만 하나님을 찾는 것 같다. 내가 너무 어려울 때만 하나님을 찾는 것 같다. 그렇지 않았어야 했는데. 그렇게 하면서 오히려 하나님을 부르짖어야 할 때 그러한 신앙적인 부끄러운 마음을 느끼면서 하나님을 찾지 않으려고 하는 또 다른 부끄러운 모습들을 나타낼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건 그럴 때라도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니, 그런 순간에만 하나님을 찾는 게 부끄러웠다면 그러한 순간에도 하나님을 찾는 것은 당연한 것이고 일상 가운데에, 평온함 가운데에 하나님을 찾는 모습이 더불어 도전되어야 하는 것이죠. 근데 우리들은 오히려 거꾸로 내가 너무 연약할 때만, 너무 부족할 때만, 너무 힘겨울 때만 하나님을 찾는 것 같아 그때에도 하나님을 찾지 못하겠다. 아, 나는 그럴 때 그냥 당해도 싸. 이러한 모습을 가지면서 오히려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고 하나님께 부르짖지 못하는 우리들의 모습이 있는 것이 오히려 더 부끄러운 모습일 때가 있음을 우리는 지켜봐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히려 이렇게 힘들고 어려울 때는 당연하게 주님께 나와야 하는 것입니다. 당연하게 주님께 부르짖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와 더불어서 우리는 일상 가운데에서도 아무런 문제가 없는 평안한 순간 가운데에서도 주님을 부르짖는, 주님께 나아가는 모습이 함께 더불어 도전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힘겹고 어려운 순간 가운데 주님께 부르짖는 그런 모습들이 있다면 당연한 것입니다. 그 모습을 부끄럽게 여기지 마시고요. 그러한 모습을 당연하게 여기면서 나와 부르짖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한 모습 가운데에 계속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셨던 하나님께서 우리를 또한 계속해서 구원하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계속해서 그러한 순간들뿐만 아니라 평안함 가운데에서도 주님을 찾게 되어질 때 그 평안함 가운데에 큰 복을 주시는 우리 하나님을 만나시는 모든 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 아비야의 그러한 수많은 고백들을 함께 바라보게 됩니다. 이러한 모습들을 바라보게 될 때 우리의 눈길을 끄는 그러한 한 대목이 있습니다. 어떠한 대목이냐면 그가 그의 아버지에 대한 묘사를 하는 부분입니다. 7절 말씀을 함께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남봉꾼과 잡배가 모여 따름으로 스스로 강하게 되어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을 대적하였으나 그때에 르호보암이 어리고 마음이 연약하여 그들의 입을 능히 막지 못하였었느니라. 아멘. 이스라엘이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갈라졌죠. 갈라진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들은 앞에서도 이제 본문을 함께 살펴봤지만요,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갈라진 주된 이유에 대해서 르호보암의 말실수라고 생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과연 그렇게 보입니다. 르호보암이 그의 아버지 때에 이스라엘 많은 백성들에게 강제로 그렇게 노역시켰던 그러한 부분들이 있었죠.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 때문에 힘겨워서 여로보암과 함께 많은 신하들이 나와서 우리들에게 부과한 그러한 많은 노역들을 조금 덜어달라라고 요청을 하게 되었을 때 르호보암이 그 요청을 단박에 거절하죠. 단박에 거절하고 오히려 더 너희들에게 더한 노역을 시킬 것이다. 너희들을 더 굵은 채찍으로 칠 것이고 마치 더 그들을 압박하는 듯한 그러한 말들을 하게 되죠. 그리고 그러한 말 뒤에 여로보암이 반란을 일으키는 부분들을 나타나게 되면서 르호보암의 잘못으로 인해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갈라진 것처럼 우리들은 말씀을 통해서 생각해 볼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의 아들 아비야는 조금 다르게 그러한 상황들을 지켜봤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남봉꾼과 잡배들이라고 먼저는 그렇게 칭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칭하고요. 그러한 모습들 가운데에 스스로 강하게 되어서 르호보암을 대적했고 그때에 르호보암이 어리고 연약해서 그들을 막지 못했다라고 이 아비야는 평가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그의 아버지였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가 어제까지 또한 말씀을 살펴보면서 르호보암이 하나님께 돌아갔던 그런 부분도 있었기 때문에 이 아비야는 그렇게 평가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볼 때, 아, 이 아비야가 아들이라서 너무 아버지를 미화시키고 있네 라는 관점으로 지켜볼 것이 아니라요, 하나님을 바라보았던 아비야가 이러한 고백을 하고 있음에 우리는 다시 한번 그 상황을 돌아봐야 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왜 아비야는 자신의 아버지 때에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갈라진 그 이유를 아버지의 잘못으로부터 찾고 있지 않는가? 그러한 모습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봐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르호보암 때문에 잘못되었고 르호보암 때문에 나라가 분리되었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그러한 모습을, 그러한 마음을 가지는 게 얼마나 위험한 모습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봐야 하는 것입니다. 어느 누군가의 잘못 때문에 나라가 갈라져야 합니까? 어느 누군가의 말실수 때문에 나라가 갈라지는 게 상식적인 일입니까? 전혀 아니지 않습니까? 아니, 르호보암도 억울한 부분이 전혀 없었겠습니까? 앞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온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만은요, 르호보암 때의 불만이 아니라 솔로몬 때부터 쌓여왔던 그러한 불만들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불만들 앞에 르호보암이 말실수를 하긴 했습니다. 근데 그 말실수 앞에 나라가 갈라져야만 하는 그러한 이유가 되어집니까? 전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어느 누군가의 말실수 때문에 나라가 갈라져야만 하는 이유는 지금 이 세상을 살펴볼 때에 그 어디에서도 발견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욕망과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자유를 갈망하는 그러한 모습들이 더 컸다는 것입니다. 그런 모습들 가운데 그들은 스스로 강하게 되어서 스스로 갈라지기를 원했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모습에 대해서 아비야는 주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뭔가의 하나님의 정의와 하나님의 공의를 들어서 우리가 남유다와 갈라져야 한다, 이러한 모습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그들이 가지고 있는 욕망이 그들로 하여금 나라를 갈라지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너무나도 쉽게 나라가 갈라지게 되는 이유에 대해서 그들의 욕망이 아니라 마치 어느 누군가의 잘못으로 인해서 나라가 갈라지는 것처럼 그들도 생각하게 되었고요. 그러한 탓이 어떠한 일들을 만들어냈습니까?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를 갈라지게 함과 동시에 그들이 하나님을 떠나게 되는 모습들을 동시에 가지게 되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8절에서도 기록하고 있지만 그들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갈라진 다음에 어떻게 했습니까? 여로보암 왕이 너무나 두려웠던 것이죠. 그들이 예배를 드리러 갈 때에 예루살렘으로 갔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예루살렘은 남유다에 있었습니다. 남유다의 예배를 드리러 갈 때마다 여로보암은 불안했던 것입니다. 저들이 남유다로 가서 예루살렘에 가서 예배를 드릴 때에 저들이 나를 배신하면 어떡하나, 나를 떠나가면 어떡하나, 나의 뒤통수를 치면 어떡하나, 이러한 걱정으로 인해서 어떠한 일들을 만들어내게 됩니까? 단과 베델에 금송아지를 만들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을 섬길 제사장들을 새롭게 세우게 됩니다. 그래서 금송아지를 섬기게 되고요. 너무나도 단박에 하나님을 떠나게 되는 모습들을 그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았고요, 다른 사람을 탓했습니다. 다른 사람을 탓하게 되었을 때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하나님을 오히려 떠나게 되고 정말 이상한 것들을 섬기게 되는 모습들을 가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느 누군가를 탓하게 될 때 나타나는 모습들은, 나타나는 결과들은 하나님을 떠나게 되고 하나님을 등지게 되고 우상을 섬기게 되는 결과들을 만들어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 한국교회도 바라보게 됩니다. 우리 한국교회도요, 너무나도 많은 교회들로 갈라졌습니다. 대한예수교 장로회 한 줄기였던 우리 교회가요, 점점점 갈라지게 됩니다. 그 갈라지게 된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어느 누군가의 잘못, 너희들이 신사참배를 해서, 너희들이 뭔가의 잘못을 해서, 너희들은 잘못했으니까 우리들은 너희들과는 달라, 이렇게 하면서 갈라지고 갈라지고 또 갈라져서 지금 우리 한국교회는 수많은 갈래가 되어지지 않았습니까? 어느 누군가의 잘못으로 인해 갈라지게 되는 것은요, 분열밖에 만들어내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등지는 결과밖에 만들어내지 않습니다. 그러한 자리 앞에 우리가 가져야 되는 모습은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하는 모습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하는 바로 그 자리에서 어느 누군가를 탓한다는 것은요, 우리가 먼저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등 돌린다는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아비야는 그러한 순간 가운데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함을 분명히 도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들은 어느 누군가를 탓하게 되면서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이 되었다. 너희들은 너희들 스스로 강하게 만들었다. 너희들 스스로 난봉꾼과 잡배가 되는 길을 너희 스스로 택한 것이다. 어느 누군가를 탓하는 길은 바로 그러한 길이다 라는 것을 오늘 아비야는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느 누군가의 잘못으로 인해 그러한 일들이 벌어져서는 안 됩니다. 지금도 우리 사회는 어떻습니까? 코로나로 인해서 너무나도 힘겨운 사회가 되었죠. 그러한 순간 가운데 우리들은 어느 누군가에게 탓을 지우기 위해서 애를 쓰지 않습니다. 한국교회를 탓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교회를 탓할 뿐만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을 탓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탓하기 시작하면서부터 어떠한 모습들이 되었습니까? 우리는 점점점 분열되고 있지 않습니까? 점점점 서로를 믿지 못하는 순간 가운데에 있지 않습니까? 어느 누군가를 정죄의 시선으로 바라보고 어느 누군가를 불신의 눈빛으로 바라보는 그런 모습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한 모습들은 어느 누군가를 탓하기 시작하면서 나타나는 모습들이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느 누군가를 탓하기보다 하나님을 바라봐야만 했습니다. 그러한 어려움과 아픔 가운데에 하나님 앞에 나아갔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누군가를 탓하기 시작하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주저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누군가를 탓하는 게 더 쉬우니까요. 어느 누군가에게 그러한 비난을 하는 게 더 편하니까요.
어느 순간 우리는 어느 누군가를 비난하고 탓하면서 기도의 자리를 멀리하고 예배의 자리를 멀리하게 되지 않았습니다. 지금 우리 한국교회는 비난의 그러한 자리 앞에 서 있습니다. 그러한 비난의 자리 앞에 서 있으면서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의 그러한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러한 자리에 더욱더 나아가야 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우리가 우리를 비난하는 세상 앞에 우리 또한 세상을 비난하며 나아가게 될 때 우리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등 돌리고 있는 그러한 비참한 결과를 만들어낼 뿐입니다. 우리가 더 비난을 받고 욕을 듣고 손가락질을 당할 때 우리는 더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할 그러한 뜻으로 알고 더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만 합니다. 그렇게 되어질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겁니다. 하나님께서 치유하실 겁니다. 그리고 우리 한국 교회가 더욱더 하나가 되어질 것입니다. 그러한 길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어느 누군가의 탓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하는 그러한 순간이고 그러한 지금임을 깨닫고 온전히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오늘 하루도 온전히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아비야의 모습들을 통하여서 힘들고 어려울 때에도 주님을 찾는 그 모습이 우리에게 도전되어져야 하는 당연한 모습이고, 또한 그러한 모습과 더불어서 우리의 일상 가운데에서도 주님을 찾고 주님께 나아가야 함을 우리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또한 주님, 우리가 어느 누군가에게 탓을 하기에 너무나도 쉬워버린 그러한 세상 가운데에 우리들도 그러한 모습을 가지는 게 아니라 그러한 순간 앞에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 앞에 나아감으로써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주님 구하고 하나님의 이끌어 주심을 경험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나의 힘으로 내가 뭔가 그런 말을 할 수 있는 강한 힘을 가졌기 때문에 그러한 모든 일을 우리가 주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권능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강하신 손을 의지하며 그러한 모든 것들을 이겨내고 극복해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께서만 그러한 모든 일을 주관하실 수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만 그 모든 것들을 다스릴 수 있으십니다. 그러하기에 주님, 우리가 그러한 어려운 순간 앞에 누군가를 탓하기에 쉬운 바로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찾게 하시고 하나님을 부르짖게 하시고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하루도 온전히 주님께 맡겨드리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에 나타나는 모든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께 나아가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부르짖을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시고, 오늘 하루도 온전히 주님 안에서 승리하고 주님 안에서 평안을 회복하게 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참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심으로 오늘 새벽 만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